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. 그 도서관 씬은 어, 설정 자체가 워낙 이제 극단적이어서 긴장을 넘어서 이렇게 공포까지 전달이 되는데요.
음.
배우에게는 이게 이제 자칫 장르적 과잉으로 보이지 않을까 하는 이제 걱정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준비 과정에서 혹시 좀 그런 고민들이 있으셨나요?
아까 게임하다 지쳤어.
어때요?
아까 어, <clears throat> 이게 제작진들의 어떤 계산된 퍼포먼스겠지만 이미 지쳤어. 그 <laughs> 아까 기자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, 너무 극단적인 것들은 좀 피하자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왜냐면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어, 판타지로 그려질 수 있는 거지만 사실 다른 나라에서 실제로 일어났었던 일이기도 하고, 그리고 실제 피해자분들이 발생했던 일이니까 이게 글로벌하게 많은 분들이 보실 때 자극적으로 제이 차 피해에 대한 것들을 직접적으로 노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제작진들의 그런 고민들이 좀 많았었고, 그래서 최대한 음, 노출을 좀 적게 해서 뭐 어쩔 수 없이 보여줘야 되는 부분들, 피가 튀고 총에 맞고 그런 부분들이 극적인 거에 대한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지만 그런 것들도 최소한으로 해서 어, 찍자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음.
그리고 이제 아, 네, 네, 죄송합니다.
그 도서관 밖으로 이제 나와서 이제 두 분이 이제 서로를 되게 굉장히 좀 오래 이렇게 바라보는 장면이 있잖아요. 사실 현장에서는 이제 상대가 서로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만히 서서 감정을 만들어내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 순간의 표정하고 감정을 좀 어떻게 잡아가셨는지 좀 두 분 다 좀 알고 싶습니다.
일단 영광 배우님부터 출발해 볼까요?
아, 어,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 장면이 이제 제 캐릭터의 전환이 되는 그 시작점이기도 해서 조금은 이제 그 도서관 씬에서 앞전에 조금 과한 표정과 그런 걸로 끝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의 이도를 바라보는 어, 문백의 표정은 조금은 과하지 않고 조금은 이렇게 차분하게 바라봐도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
김남길 씨.
네. 그 영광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때는 이도도 사실 의심을 하고 있었다가 <clears throat> 영광이가 이제 연기한 그 캐릭터 이름이 뭐였지?
문백이에요.
아, 문백이. 아, 죄송합니다.
신선했어요.
신선해서
아니, 오히려 저는 신선했습니다.
죄송해요.
<laughs> 어제 촬영한 대본도 기억이 안 나서. <clears throat> 그 내 캐릭터는 어, 어.
본인 캐릭터도 모르시는데 뭐 당연하죠.
아, 이도, 예, 맞아요. 그, 아, 요즘 죄송합니다.
예.
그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저랑 한판 하고 나서 그렇게 돼요.
<laughs> 이도하고 문백이가 서로에 대한 의심을 이도가 하고 있었던 거에 대한 확신에 대한 표정을 짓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감정들로 서 있었고, 그러니까 영광이가 얘기한 것처럼 문백이는 이렇게 드러난 거에 대해서 조금 담담하게 표현을 해서 서로 과하지 않게 그냥 서로를 확인하는데 어, 너였어? 맞았어? 라는 감정들을 막 억지로 그렇게 과하게 표현하지 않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그게 좀 상대방을 촬영을 같이 볼 때도 있고 카메라를 정면으로 보고 촬영할 때도 있었는데, 그렇게 한 번은 리허설 때나 촬영할 때 넓은 샷을 찍을 때 둘이 하는 걸 보고 그거에 대해서 기억을 해서 이제 타이트한 걸 찍으니까, 네, 그랬었던 것 같아요.
음, 이제 경인 스타디움 장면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그게 이제 사방에서 이제 총성이 들리고 이제 연기와 이제 혼란이 이렇게 가득한 씬이잖아요. 실제 촬영장에서는 좀 어떤 분위기였는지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실제 현장에서는 아수라장이었죠.
오히려 실제가 정말 그 장면에서처럼 저희가 너무 잘 안 보이고 어, 정신이 없고 예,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많이 좀 이렇게 회의를 많이 하면서 찍어서 실제로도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. 예.
왜냐면 찍을 때 만드는 사람들은 뭐 차분하게 찍고 그 정신없음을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, 실제로 촬영하면서 그 정신없음이 우리가 그냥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기면 그런 걸 보는, 어, 뭐 시청자분들이나 관객분들이 그런 거에 대한 감정을 좀 느끼지 않을까, 이런 생각들의 긍정적인 부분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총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, 굉장히 공포스러웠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보이지 않는 곳에서 총성이 들리면 사람에 대한 믿음과 신뢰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저희는 누군가가 쐈다라는 것들 때문에 쏘지 않을 수 있느냐, 아니면 연쇄적인 반응으로 누군가가 쐈기 때문에 나도 살기 위해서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총을 어, 쏘느냐 마느냐, 어떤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보여주자라고 했었기 때문에 저희들도 하면서 사실 그런 혼란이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.
이제 문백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 마지막 감정선이 굉장히 이제 강렬하면서도 약간 좀 묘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총을 맞기 전에는 이렇게 웃고 다시 일어나서는 이렇게 노려보면서 또 총을 이렇게 겨누고 이 감정이 굉장히 급변하잖아요. 이 소용돌이 치는 약간 그 감정 변화를 좀 어떻게 좀 해석하시고 표현하려, 표현을 하려고 하셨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.
<laughs> 이게 그 마지막 문백의 마지막 모습이 조금 저희가 시작할 때와 어, 찍으면서 마지막에 찍었을 때의 문백의 모습이 약간은 조금 저희가 찍으면서 약간 달라지긴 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이 문백이라는 캐릭터가 그 혼란 속에서 이제 내가 한 발에 총을 쏘게 되면 많은 혼란이 올 건데 약간의 제가 생각한 방식은 이도 너라면 막을 수 있어 라는 약간의 감정이 섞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같은 과거, 비슷한 과거를 겪어온 사람으로서 어, 네가 나를 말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? 뭐 이런 감정이 약간은 섞여 있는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.
그 사실 어떻게 보면 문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자존심이 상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게 다시 이제 일어나서 이렇게 총을 겨누는데 어 이제 김남길 씨가 <laughs> 아예 쳐다도 안 보고 그냥 아이를 구하러 <laughs> 가시더라고요. 그냥 이 표정 자체가 그냥 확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그런 거 있는데 좀 아쉽진 않으셨나요? 그런 부분이?
찍을 때는 그렇게 빨리 사라지진 않았거든요. <laughs> 찍을 때는 제가 하고 있는 연기를 충분히 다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결국에 이 트리거라는 이 시리즈의 결말이 이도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 사건에 대한 이거를 대하는 사람들의 결과적인 그 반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이도가 가이드로 좀 잡아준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요.
음, 그 이도가 이렇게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인물의 이제 윤리적인 핵심이 드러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게 제 눈에는 좀 이제 자칫 어떻게 보면 영웅적으로 보일 수 있는 여지를 좀 그래도 좀 최소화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좀 저는 보였는데 실제로 연기하셨을 때 좀 어떠셨는지 김남길 배우님 말씀 부탁드립니다.
근데 저는 저희가 아까도 계속 혼란스러웠다라는 건 어떤 결과를 도출할지에 대한 고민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저희 뭐 연기자들도 그렇고 제작진들도 그렇고. 근데 거기에서 저희가 선택을 한 게, 그러니까 영웅적이지 않다. 뭐 물론 이도가 갖고 있는 그 마지막에 유니온들하고 싸우고 났었을 때 엘리베이터가 닫힐 때도 손에서 사실은 피가 나는 것들을 음, 좀 뭐랄까 비유적으로 좀 표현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피가 뭐 물론 총을 맞았는데도 저렇게 싸울 수 있느냐에 대한 어떤 당위성을 주는 부분들도 있지만 이도가 갖고 있는 그 총에 대한 양면성, 그렇게 해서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죽이긴 하지만 자기도 피를 흘린다라는 양면성에 대한 것들도 보여주려고 했었고, 그 영웅적으로 했었으면 사실 어디에서나 봤을 법한 그걸 다 제압을 하는 것들을 보여줬을 텐데 사실 선택지가 없었어요. 딱히 떠오르는 선택이 없었어요. 근데 아까 영광이가 얘기한 것처럼 남아있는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그 아이를 보호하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보자라고 했었고, 그리고 문백이나 이도도 어릴 때에 있었던 그 아픔들 때문에 조금 그 아픔이 보듬어지고 지켜졌다면 좀 좋은 어른이 앞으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좋은 방향을 줬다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도 어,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.
혹시 기자님 죄송한데 제가 혹시 필요한가요?
잠시, 잠시 나갔다 오세요.
제가 지금 왜 여기 있는?
재성 씨 잠깐 나가서 쉬고 계세요.
네.
나가도 어차피 뭐 작가님들이 일 시킬 거예요. 그냥 있죠 뭐.
네.
이게 시간이 없어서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타이틀이 이제 연말 정산이다 보니까 이제 시리즈 전체를 이제 좀 돌아봤을 때 좀 감회 같은 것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, 그 여러 가지 감정들도 있으시겠지만 배우로서 좀 요 부분은 좀 내가 좀 아쉬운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혹시 하나씩만 좀 꼽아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지. 어, 완벽한가요? <laughs>
아니, 모든 작품이 배우들은 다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. 아쉽지 않았다는 작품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음, 저는 이 작품이 좋았던 건 기획이나 소재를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기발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어, 이 기발하고 굉장히 신선한 이 소재를 가지고 아무래도 음, 우리가 이거를 좀 더 확장을 가지고 발전성 있게 이야기를 만들어 가기가 아무래도 우리도 그럴 거야, 어, 만약이라는 전제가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또 어, 다른 나라에서 실제로 있었던 것들을 좀 그럴듯하게 우리가 만들거나 그러면 그것도 굉장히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고, 어, 작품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 사실 어, 좀 상상해서 어떤 과정들이나 사람들은 이랬을 거야, 저럴, 저럴 거야 라는 것들을 만들 때 어, 어떻게 보면 더 솔직하지 못하지 않았나? 이런 생각들에 대한 아쉬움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캐릭터적인 부분들과 어떤 이야기에 대한 크게 더 확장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그 두 가지의 선택지에서 캐릭터도 아니고 이야기에 대한 것들도 아니지 않았나, 개인적으로는 이런 아쉬움들이 좀 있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굉장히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그 소재가 굉장히 어렵기도 했고 우리나라만, 우리나라도 사실 있을 법한 일이고 뭐 분단 국가로서 우리나라의 인구 거의 절반이 총을 만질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한 부분에 대해서 다른 나라에는 실제로 있는 일이니까 굉장히 어, 만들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.
김영, 김영광 배우님은 어려우시면 어, 본인에게 이 작품이 남긴 뭐 잔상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어떤 작품으로 기억되는지 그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.
저, 저에게요?
네. 트리거가 본인에게.
예. 아, 트리거가요?
트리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고 괜찮고
네.
아,
트리거에 대한 나의
본인에 대한
저, 예, 저는 그 형이 방금 앞에 말씀하신 것과 비슷한 그런 아쉬움도 있지만 그 조금 이 이야기의 당위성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사실 어려웠잖아요.
잔, 잔.
근데 거기서 제가 몬백으로서 이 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에게 어떤 더 큰 자극과 즐거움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어, 좀 약간의 좀 아쉬움이 남긴 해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면들이 보여지는 캐릭터였으면 어땠을까, 뭐 이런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들. 두, 두 배우의 그 상반된 에너지가 서로의 트리거가 되어서 작품의 서사를 깊고 강하게 밀어붙였다는, 그래서 아주 좋은 작품이 탄생됐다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작품 정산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고생해주신 우리 종길 기자님.